지난주 내용을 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 헤롯 왕은 듣고서 놀라게 됩니다. 그날 지난주 3절 말씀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잔뜩 겁을 먹었다. Disturbed. 그래서 완전히 혼란스럽게 되었다. 이 동방 박사들의 방문이 그토록 충격적이고 놀랄만한 사건이었을까? 우리가 이 동방 박사들을 다시 한번 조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박사들의 확률이 높다고 그랬고요. 또 마고스라, 헬라어로 마고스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이나 아니면 점성술자들이나 아니면 어떤 그때 당시에 원로급에 있는 그러한 국가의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들의 숫자가 그렇게 적지는 않았을 것이다. 서방교회는 3명이라고 또 동방교회는 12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3명에서 12명이 아마 오게 되었을 것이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경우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고위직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3개월에서 4개월의 길을 편도로 오는 거예요. 그럼 가는 것까지 한 몇 개월입니까? 6, 7개월, 8개월. 그 먼 거리를 이동을 하면서 그냥 그 사람들이 뒤에다가 뭐 개나리 보따리 하나 메고 그냥 오지는 않았을 거란 얘기죠. 우리도 1박 2일 정도 여행만 하려고 하더라도 짐이 꽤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들이 그 먼 길을 오면서 절대로 그냥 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이 오면서 여러 가지 생필품과 또 그 반년 이상의 여행이 필요한 그 온갖 것들을 실은 그 마차가 수대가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고위직들이 그냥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종들을 다 거느리고 왔을 거고요. 또 그들이 올 때 사병들, 호위병들, 아주 무예가 뛰어난 그러한 병사들이 오늘날 특공대처럼 중무장을 하고 이 나귀에다가는 짐을 싣고 말에는 사람들이 타고 이왕이면 좀 멋있게 그렇게 하고 먼 길을 왔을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헤롯 왕이 이 놀랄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들로 무장을 하고 한 수백 명이 딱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선진국에서. 우리는 생각에 그래도 로마 황제가 임명한 임명장을 붙들고 있는 그 왕이 그렇게 뭐 두려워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데, 이때 당시에 로마의 권력이 그렇게 이 세계 전체에 지배적이지 못했습니다. 특히 페르시아 지역은 계속해서 반란이 일어나고요. 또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르티아라고 하는 강력한 나라가 일어나서 로마와 이 세력을 견주고 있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파르티아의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군사를 거느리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와가지고 그 전해준 메시지가 유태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전해주는 거죠.
헤롯 왕이 긴장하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니, 이 유대 땅을 이제 파르티아가 접수하겠다는 얘기인가? 나 말고 이 땅에 누가 왕이 있다는 말이냐? 긴장하고 온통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기는 성경에 관해서, 율법에 관해서 잘 모르니까, 다윗 왕 같으면은 즉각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을 텐데 자기는 모르니까 서기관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리고 구약의 역사를 되새겨서 찾아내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4절 말씀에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우리 5절 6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그들이 찾아내는 거예요. 미가서 5장 2절 말씀이죠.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말씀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 놀라운 말씀을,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는 놀라운 말씀을 찾아냈는데도 이 서기관들은 별로 기뻐하지 않아요. 흥분하지도 않고요. 별로 기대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 박사들이 그 메시아의 별을 보고 찾아서 간다고 하는데도 따라 나선 이 서기관들이 아무도 없어요. 성경학자들이. 아마 그들은 차라리 메시아가 안 오고 이 체제가 계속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좋은 직장, 자기 너무나도 좋은 지위, 지금 만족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시면 혹시 이 체계가 흔들려 버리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내심 차라리 메시아가 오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헤롯 왕은 이 미가서 5장 2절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알지 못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랬던 것 같고, 이 서기관들은 그 예언을 찾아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으로 자기 땅에 오신 메시아를 요한복음 1장의 말씀처럼 거부하고 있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그 자기 땅에 있는 그 백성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조차도 그 메시아를 영접하지 않고 알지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저 이방인 페리사의 그 마구스들이 어떻게 그 메시아의 벌에 관한 그 예언을 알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아의 별에 관한 그런 얘기는 민수기 24장 17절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민수기 24장 17절 말씀을 제가 소개해 올리면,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이 예언의 말씀이 민수기 24장의 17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민수기 24장을 찾아서 쫙 한번 읽어보다 보면은 이 말씀이 다름 아닌 발람 선지자가 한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가 누구냐? 유태 백성들이 아니에요. 택한 백성들 아니에요. 바로 이 현재 온 동방 박사들의 고향인 페르시아의 마고스였어요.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자기들이 동방 박사들의 가장 천년도 1500여 년 전, BC 1500년경, 1500년 전에 자기들처럼 박사들이고 마고스였던 유명한 당대의 그 마고스가 누구냐? 발람 선지자였어요. 바로 히브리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오는데 군사들만 60만이요, 또 그 장정들까지 이렇게 하면 한 200만이 넘는 이들이 막 이 메뚜기 처럼 밀고 들어오는 거죠. 그럴 때 이 모압왕인 이 발락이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약 3천여리 떨어져 있는, 약 190km 정도 떨어져 있는 저 메소포타미아 페르사 지역의 유명한 마고스의 얘기를 듣게 돼요. 그 마고스가 누구냐? 그 박사가 누구냐? 그 사람이 발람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그 발람 선지자를 불러와가지고 융숭하게 대접을 하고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저주하게 하는 거예요. 그 신통력을 이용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발람 선지자 그 먼 길을 와가지고 예언을 하려고 하는데 여호와의 신이 그를 사로잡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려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는 예언이 오늘 본문의 말, 이 민수기의 말씀이에요. 한 별이 야곱에게서 일어나서 그래서 이스라엘 이 대적들을 멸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여러분, 이 발람 선지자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가 크리스마스 카드에다가 이렇게 별을 그려놓고, 또 이 발람 선지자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추리 위에다가 이 별을 이렇게 장식하는 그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우리 발람 선지자에 감사해야 돼요. <laughs> 그 성령에 감동돼 가지고 한 일이지만, 어쨌든 이 발람 선지자는 이 동방 박사들이 정말 존경하는 초대 마고스였다는 거예요. 초대 마고스. 그 사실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아, 초대 마고스가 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이 저 유대 땅에, 이 수천, 3,500리 떨어져 있는 유대 땅에 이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했다는 사실을 저들이 모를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보면은, 물론 성경의 에스더서에 보면은 8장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이 교회 초신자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기존의 성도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에스더서의 말씀 보면은 역시 페르시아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BC 약 470여 년경 페르시아에서 일어난 발람의 예언은 BC 1500년경이고요. 그때쯤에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태인들을 진멸하려고 계획을 세우죠. 날짜를 잡아요. 점을 쳐가지고, 그게 부르라고 점을 치다는 뜻이잖아요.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런 날짜를 잡아요. 그런데 에스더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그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의 이 황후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와스디가 폐위되고 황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알겠느냐 그러면서 기도하고 왕에게 나아가라고 재촉을 하죠. 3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해서 드디어 왕의 재가를 받아서 왕 앞에 나가서 이 모든 사실들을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았던 그 부림절 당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되는 것이 아니라 하만과 그의 자손들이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그날을 부림절이라고 말하는데요. 성경에 에스더 8장 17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본토 백성은 누굽니까? 페르시아의 백성들이죠. 바로 이 마구스의 고향의 백성들이죠. 본토 백성들이 유다인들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동방박사들을 이렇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그런 거예요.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 신에 감동돼가지고 그 마구스가 그랬던 역사가 있고요. 또 이 자기들의 있기 약 400여 년 전에 그 에스더의 이 사건을 통하여서 자기들의 조상 중에 누군가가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을 듣는 케이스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해 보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언제 별이 나타날 것을 알았느냐는 거예요. 1500년에 BC 1500년 전에 발람이 통하여서 예언을 해놓았는데, 그러면 1500년 동안 계속 하늘만 쳐다보고 언제 올지 모르는데 계속 기다렸겠느냐? 그렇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성경의 말씀을 찾다 보니까 다니엘서 9장 25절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다니엘이 그때 당시에 어디에 있었습니까? 페르시아에 있었어요. 바벨론 땅에. 그 페르시아의 위치가 어땠습니까? 역시 마고스의 위치에 있었어요. 페르시아의 박사의 위치로서 71년 동안을 황제가 계속 바뀌고 정권이 바뀌는데도 71년 동안을 마고스의 위치에서 BC 약 500년경이에요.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에스더 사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 나오잖아요. 그 자리에 있었던 거죠. 근데 그 다니엘이 예언을 했는데 뭐라고 예언을 하냐면, 그러므로 다니엘 9장 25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70년 포로기가 끝나고 포로에서 귀환하여 온 그날부터 해서, 그런 뜻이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메시아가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날짜를 이야기하는데 일곱 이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곱 이레라고 하는 것은 7 곱하기 7이에요. 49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예순두 이레라는 것은 62 곱하기 1에 7. 그러니까 434년. 그래서 합쳐보니까 483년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오면서 483년 지난 후에 메시아의 별이 나타날 것이다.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좁혀지잖아요. 계산을 해보니까 몇 년 안 남았네? 그때로부터 그들이 하늘을 관찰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 페르시아의 땅에서 발람의 최초의 마고스인 발람 선지자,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에스더 사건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되새기고, 그러다가 이 다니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때가 언제냐 딱 계산을 해놨는데 바벨론 포로기에서부터 이 고레스 칙령으로 돌아오고 나서 483년에 후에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계산을 해보니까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별들을 관찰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진짜 메시아의 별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 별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오는 거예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초대 마고스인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그 역사가 1500년의 세월이 흘러서 이제 이루어지는구나. 이 놀라운 그 현장에 그들은 기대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별 이야기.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밤이 되면은 별을 바라보면서 연인들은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그러면서 이렇게 속삭이면서 이렇게 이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성경이 유난히 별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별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하늘의 궁창의 광명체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별들의 이름을 누가 지었을까? 역사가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셋이 지었을 것이다, 그렇게 기록에는 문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만약에 이 하늘에 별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녁이 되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돼요? 캄캄해요. 얼마나 낭만이 없을까요? 하늘에 별이 없다고 생각. 시인들은 저녁에 무엇을 노래해야 되나요? 별이 없는데. 좀 별이 생겨야 좀 상상력이 생기면서 아, 저 별에 뭐가 있을까? 그리고 불빛이 비추면서 아, 여러 가지 그 어둠 속에서 비치는 그 환한 빛을 보면서 이 영감을 얻고 시를 쓰고 그럴 텐데 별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 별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저녁 하늘이 사막보다 더 정말 캄캄한 매력 없는 하늘이 될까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요셉 같은 사람은 별과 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요셉이 꿈을 꾸는데 뭐가 나옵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나타나서 절하는 꿈을 꿔야 되는데 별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성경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하겠죠. 이 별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다니엘서에서도 12장에 지혜로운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에 별이 없네? 뭐라고 말을 해야 돼요? 그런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별이 너무나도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동방박사들은 그 별을 바라보면서 많은 상상을 했을 것입니다. 많은 꿈을 키우고 많은 믿음을 그 인내의 세월들을 보내면서 키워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별을 추적하면서 그들이 예루살렘까지 오게 됩니다. 저는 생각에 왜 별을 따라왔다고 한다면 그냥 베들레헴으로 가야지 예루살렘에 왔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생각은 두 가지입니다. 별이 예루살렘으로 인도했거나, 아니면 또 한 가지는 별이 중간에 사라져 버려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긴 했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하다가 왕이 태어났으니까 수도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을까. 성경은 뭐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어쨌든 이 별의 인도를 받아서 이스라엘 땅까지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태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별을 보고 찾아왔노라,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또 그걸 통하여서 서기관들을 불러가지고 그 장소가 예루살렘이 아니라 어디라고요? 베들레헴이라고 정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아기께 경배하고 나도 경배할 수 있도록 꼭 나한테 이야기를 해달라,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고 보내죠. 그리고 이제 박사들이 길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 말씀이죠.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자, 왕의 말을 듣고 궁전을 나서는데 곧바로 뭐가 나타나요? 별이. 어디에서 보던 별? 동방에서 보던 별. 동방에서 따라왔던 그 별이 탁 나타나요. 그래서 아마 이 박사들이 왕궁에 들어가서 나올 때 그때쯤이 저녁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제가 만약에 헤롯왕이라고 한다면 귀한 손님들이 왔는데 저녁은 대접하고 이 밤은 여기서 쉬고 내일 아침에 떠나시오 관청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박사들은 그냥 그 밤중에 나왔으니까 헤롯 왕이 푸대접을 했거나 아니면 박사들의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 내가 빨리 가야 되겠다 하고 거절하고 나왔거나 둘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어쨌든 이 궁정에서 나오자마자 그 동방에서 페르시아에서 봤던 3개월 동안 자기들을 인도했던 뚫어져다 날마다 별을 보고 날마다 소망을 가지고 밤마다 봤던 그 별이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 10km입니다. 그 길을, 적지 않은 그 길을 별을 따라가려면 밤을 새워서 가야 되겠죠. 밤을 새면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 아닙니까? 여러분, 밤새면서 기도하고 와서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잖아요. 이들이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밤을 새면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별이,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그래요. 별이 사람 앞에 인도하면서 갔다고 말을 해요. 제가 이렇게 경험을 이렇게 해보니까 저 별을 바라보고 내가 별을 좀 따라가려고 차를 타고 아무리 운전하고 가봐도 별은 그 자리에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먼 거리에 있기 때문에. 별이 조금 간다고 해서 이게 10km를 간다고 해서 별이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별은 아무 별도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여러분, 금성이 누구 집 위에 떠 있어요? 예. 토성이 누구 집 위에 있어요? 화성이 누구 집 위에 있어요? 그냥 하늘에 있는 거예요. 너무나 멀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하기로 어렸을 때 별이 나를 따라온다고 생각해요. 내가 아무리 가도 별은 그 자리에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정반대예요. 별이 앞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베들레헴까지 갔는데 어느 집 위에 머물러 섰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많은 학자들이 이 본문에 맥히는 거예요. 이 본문 때문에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 별이 목성일까? 토성일까? 화성일까? 달일까? 어떤 별일까? 그리고 어떻게 별이 가다가 어느 집 위에 딱 서가지고 내비게이션처럼 이 집에 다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알려줄 수가 있을까? 요즘 같으면 드론을 띄워가지고 거기 밑에다가 LED 이 전구를 환하게 비치게 해가지고 쫙 앞서가면서 아, 걸음이 느리면 좀 멈춰졌다가 그렇게 인도하면서 아, 이 집입니다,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많은 학자들이 아, 이 별이 도대체 무엇냐? 초신성이냐, 목성이냐, 금성이냐, 그 금성, 그 지구로부터 그 멀리 떨어지는 별이 어떻게 지구에까지 와서 인도할 수가 있느냐? 그리고 대기권 안으로 별이 들어오면 지구 중력에 의해서 타버려서 떨어지는 거예요. 뭡니까? 유성이잖아요. 절대로 지구 안에 들어가지고 빛을 내면서 계속 인도해서 중력을 거스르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여기 나타난 이 별은 천사들일 것이다. 천사들이 빛의 갑옷을 입고서 욥기서에 보면은 이 천사들을 별빛으로도 소개를 하고 있어요. 시적 언어로. 그러면 천사들일 것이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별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 9절 말씀에 The star they had seen in the east, 그래서 분명히 스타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헬라어 성경 ἔστρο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또 10절 말씀에도 when they saw the star, 그래서 그들이 그 별을 보았을 때 별이라고 말하지 천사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쨌든 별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별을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어떻게 땡겼든지 움직였든지 그렇게 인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별이 천사냐 진짜냐 가짜냐 내비게이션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바라보고 예배하러 그 밤중길을, 그 먼 길을 오고 또 그 밤에 그 길을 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걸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 별을 바라봤을 때 그 어느 집 위에 머물러 있는 그 예수님의 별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너무나도 기뻐했습니다. 크게, 그 크게 앞에 매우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엄청난 기쁨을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킹제임스 버전 성경에 보면 exceeding great joy라고 그래서 아주 넘쳐나는, 초과해서 넘쳐나는 엄청난 기쁨을 그들이 표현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NIV 성경에서도 they were overjoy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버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죄송한 표현입니다. <laughs> 서울대학교 의대에 수석으로 합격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오버하지 않겠어요? 뭐 기뻐가지고 <laughs> 오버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이게 overjoyed, 막 오버하는 거예요, 기쁨이. 원래 박사들은, 연구하고 공부하는 학자들은 별로 덤덤하게 표현을 잘 안 하는 법이에요. 아, 뭐 그럴 수 있지. 그런데 그 박사들이 막 수염을 너풀거리면서 막 오버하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예배 가운데 이러한 솟아나는 기쁨, 오버하는 기쁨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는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박사들이 밤을 새워가면서 준비하고요. 그리고 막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막 overjoyed 하는 기쁨이, 내 상상을 초월하는 기쁨이, 내 속에서 막 샘이 솟아나오고 막혔던 것들이 뚫어져 나오는 그러한 기쁨이 이 박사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또한 이들은 준비된 예배를 드렸습니다. 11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초라한 집에 들어가 보니까 그 집에 아버지와 어느 여자와 또 아기가 있었는데 이 박사들은 누구에게 경배를 했습니까? 아기에게 경배했어요. 마리아에게 경배하는 거 아니에요. 예배는 오직 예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이 황금은 왕에게 어울리는 예물이다. 유향은 제사를 드릴 때 쓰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몰약은 이제 사람을 죽었을 때 장사 지낼 때 쓰는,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실 구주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표현을 믿음으로 공부 많이 해서 준비해가지고 꼭 적합한 예물을 구별하여서 드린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서 마태복음은 예배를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얼마나 예배를 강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배 동안에 오늘 장로님께서도 또 기도해 주셨지만 기쁨이 넘쳐야 된다고, overjoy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배를 준비해야 되고요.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철저하게 예배를 준비하여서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장에 예수님이 최초로 오셨을 때 이런 예배를 받으셨어요. 이런 예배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말씀 16절 17절로 말씀을 보니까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에 11 제자가 서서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 마지막 하늘로 승천하실 때 또 누구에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다, worship, 예배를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예배를 받으셨고요. 마지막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동방 박사들이 엎드려서 경배했다는 것은 바로요, 무릎을 꿇고 엎드린 것입니다. 무릎 두 사이에다가 머리를 넣고서 땅에 머리를 대게 절하면서 예수님을 높여드린 것입니다. And they bowed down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히 엎드려서 그 무릎 사이에 자기 머리를, 배가 너무 나와 있으면 머리가 안 들어가잖아요. <laughs> 머리를 넣고서 그리고 예수님을 높여드린 거예요. 그 정도로 최고 예배를 그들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오늘 12절 말씀 같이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그들이 예수님께 예배드리기 전에는 무엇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까? 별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왔어요. 근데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는 별이 더 이상 이제 나타날 필요가 없잖아요. 무엇의 인도를 받습니까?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예배를 드리기 전에는 별의 인도를 받아요. 그러나 예배를 드리고 나서부터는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이죠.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왕의 명령보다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삶을 사는 것이 이 동방 박사들의 예배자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한 주간 동안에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예배 드리기 전까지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달려왔다고 한다면, 예배 드리고 나면서 예배 가운데 내게 임재하시고 조명해 주시고 비춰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내 삶의 방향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사는 삶이 오늘 동방박사들을 통하여 교훈해주고 있는 예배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 10월 한 달 동안도 또 말씀 붙들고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